오늘은 종려 주일입니다. 예배 시 온라인으로 성찬식을 갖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가정에서 함께 드려집니다. 4월 주일 1, 2, 3, 4부 예배, 금요 성령 집회와 새벽 기도회는 성도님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정부의 비상선포 해제 안내가 있을 때까지 온라인으로 드리게 됩니다. 100일 특별 비상 새벽 기도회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코로나 바이러스의 소멸과 환자 치유, 청교도 신앙 회복을 위한 특별기도회에 모두 참여하셔서 새벽 첫 시간을 귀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고난주간 새벽 부흥회는 담임 목사님 인도로 진행됩니다. 100일 릴레이 금식 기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100일 비상 특별기도회와 릴레이 금식표를 교회 홈페이지 gracemi.com 첫 화면에 100일 기도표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 시 시청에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재생, 접속 등이 안 될 때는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하셔서 교회 미디어팀에 알려주시거나 교회 온라인 예배에 들어가셔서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원활한 온라인 예배 시청을 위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교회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제일 상단의 메뉴에 온라인 헌금을 클릭하시고 금액을 넣으시고 이름, 이메일, 전화번호, 헌금번호, 헌금 목적을 넣으신 후 donation을 클릭해주세요. Donate with a debit or credit card를 클릭하시고 주소와 카드번호 등을 입력합니다. 밑에 Save this information for next time을 클릭하지 마시고 Donate Now 버튼을 클릭합니다. 텍스트 메시지로 헌금하실 경우 스마트폰에 문자 메시지를 열어주세요. 받는 사람의 교회 번호인 833-982-1216번을 입력해 주세요. 문자에 영어로 give, GIV를 입력하고 보내주세요. 확인 메시지가 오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새로운 윈도우가 열리면 이메일 이름, 패스워드를 만들어서 입력해 주시고 4자리 PIN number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크레딧 혹은 debit card 정보를 입력하신 후 확인 메시지가 오면 끝이 납니다. 개인 체크로 헌금하실 경우 기도 제목과 함께 우편으로 교회로 보내시거나 모아놓으셨다가 비전센터 뒤편에 위치한 WMC 빌딩 로비 헌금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법률지원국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정부의 경제지원 내용과 정보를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gracemi.com/coronavirus-경제대책으로 들어가시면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주보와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